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은 나이에 상관이 없는 줄로 생각합니다.
맞습니다.
한 살 먹었든지 100살을 먹었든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나라가 어려울 때 기도하고 일어나서 외치는 것이 국민의 도리라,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카퍼레이드는 부산의 이제 명물 애국 단체의 어떤 상징이 되었습니다. 이 차가 지나갈 때마다 잠자는 그 시민들이 깨어서 나라를 사랑하고 조국의 운명을 좌우하는 그런 자리에 기도하고 걸기할 수 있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기원합니다. 오늘 이 토요일 봄이 온 꽃이 피는 이 마당에 이 자연은 꽃을 피웠지만 아직도 대한민국 국민들의 마음속에는 꽃이 피지를 못했습니다. 아직도 겨울 같은 기분이 납니다. 그러나 우리가 노력함으로 우리의 마음에도 봄이 올 줄로 믿습니다. 부산에 봄이 올 줄로 믿습니다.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에 봄이 올 줄로 믿습니다. 꽃이 필 줄로 믿습니다. 오늘 이 카퍼레이드를 통해서 우리가 새롭게 이 꽃길을 가면서 국민들의 마음속에 즐기는 것보다도 국가를 위해서도 생각하는 그런 자극이 되는 그런 역할이 나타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리고 평소에 존경하는 이해선 장로님, 이 카퍼레이드를 인도하시는데 한 번, 두 번이 와 보니까 모든 분들이 진심으로 이 운동에 동참하는 모습을 볼 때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. 오늘 윤선아 목사님 해운대에서 오늘 참여해서 반갑습니다. 감사합니다.